이자예요, 이자. 게임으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일단 불이에요. 빠른 듀얼이에요. 자, 자. 아니, 비활성화해요. 부스터가 하나 나왔네. 됐어. 안 잡혀도 돼. 상관없는 거야. 안 잡혀도 돼. 아, 잡혀됐었는데, 그거는. 가슴이 아프네. 안 잡혔어. 이거 또 안 잡히면 안 되는데. 잡혀봐. 전기로 가봐, 일단. 코일 안 잡혔지? 또 뭐 안 잡혔지? 모르겠다, 잘. 뭐가 나올까? 아이고, 민대네. 못했어. 제가 키울 거 아마 다 뭔지 아실 거예요. 전 처음에 이런 포켓몬 나오면은 키울 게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꼬부기를, 아니다. 아니다. 얘 키워줘. 야, 물이었어, 얘 설마? 큰일났다, 이거. 졌다. 나 물인지 몰랐는데, 이거. 아이고, 큰일났네, 이거. 아, 물이었구나, 이게. 방어 타입이. 골덕이. 세레비 어딨어? 세레비 여기 있네. 빨리, 빨리, 빨리. 자. 자. 그리고, 인접했네? 빨리빨리 해야 되네, 빨리빨리. 됐어. 하나 되는데. 아, 맞아. 이렇게 키우는 게 맞나? 되겠지, 뭐. 그 다음에, 뭐, 됐어. 잠깐만. 일반 몬스터가 격투한테 약했더라? 아, 맞다. 얘 키우면 되겠구나, 그러면. 맞나? 맞겠지, 뭐. 됐구만. 찌로오크네. 하, 찌로오크. 인컴 먹었으면 아주, 아주 혼내줄 거예요. 뭐야? 이게 어떻게 바뀌어, 이게? 뭐야? 아니구나. 노래라, 되게. 다행이구만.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응? 괴롭히냐고? 아닙니다. 그래요, 히로님. 빨리 이분은 빨리 처단해야 돼요.
히로님을 믿습니다. 빨리 이 분홍님께서 여기 세레비 있는 분을 없애주셔야 합니다. 근데 이럴 때는 암묵적인 팀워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분이 상성 말고 좀 제대로 좀 뭐지? 안 키우던가 해가지고 어떻게든 밀어버릴 수 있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저도 그래야겠네. 일단 세레비가 많이 크면 안 되니까 여기서 제가 유닛을 키우면 안 되겠네요. 만약에 키워가지고, 아니다, 상관없구나. 이분이 많이 건데 나뭐 상관없겠지 뭐. 됐어요. 뭐야? 부스터였구나. 오이구, 강하구만. 좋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나름 괜찮습니다. 발챙이 없나? 그런 거? 와, 감을 다 잃었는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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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이게 뭐야? 아, 나였구나 이게. 이거, 이거. 아, 인컴 좀 모으려 했는데 아무도 인컴을 모으게 안 도와주세요 지금. 인컴만 모으면 되는데. 인컴만 모으면 되거든요 정말. 아니, 이것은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전기도 있잖아 지금 저기. 아, 큰일났네 이거. 일반 있나? 해봐. 이거 키워봐 일단. 예. 아, 진짜 빨리빨리 해야 돼요. 아니, 그 저 되게 정신 바짝 차리고 해야 돼. 정신 바짝 차리고. 이거 어중간하게 저 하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됐어. 잡아, 잡아, 잡아. 뭐야 이렇게 세? 케이시? 너무 센 거 아닌가 이거? 너무 센다 이거. 가슴이 아픕니다. 어땠어요? 아, 저 정도로 셀 줄 몰랐는데. 말도 안 됩니다. 힘을 내세요. 빨리 여기는 세레비 빨리 없애야 돼요. 응? 이건 거부방이 이길 겁니다. 아이디가 뭐지? 못했어. 일단은 좀 걸리네요 시간이. 됐습니다. 끝났어요. 찌리리공. 뭐가 다 잡히는 거 같은데? 아직도 케이시? 풀 없나? 풀 키우려고 해도 뭐 풀이 뭐 그렇게 뭐 좋은 것도 아니고.
야, 케이시 또 키웠어? 큰일났다 이거. 풀 없는데? 널 키워야겠다. 어우, 이거 큰일났다 이거. 크랩, 크랩 여기서 잡으세요. 크랩 도와주세요. 크랩. 케이시, 케이시. 아, 이거 말고 케이시, 케이시 눌러야 되는데. 아이고, 잘못 켰네 이거. 아, 뭐해 지금. 이러면 안 돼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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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면 안 됩니다. 케이시하고 라이슈 때문에 라이프가 계속 2씩 달고 있어요. 2씩, 2씩 달고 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정말. 야, 큰일 났습니다. 이분도 이거 잘하면 안 되는데 이거 크면 안 되거든요. 부스터까지 써가지고 잡몹도 처리가 다 가능해요. 큰일 났습니다. 어? 펄기야? 잡히면 대박이에요? 안 잡혔네? 잡힌다고 해도 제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프테라. 야, 너무 비싸다 근데 프테라가. 이걸 켜볼까? 이거 한번 켜보자. 됐어. 그 다음에 프테라 한번 더 켜보고, 아니면 크랩 하나 더 켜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됐어. 70이니까 됐어. 되겠지? 어? 뭐야 이거? 느낌 오는데 crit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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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크리티컬 뭐하세요? 크리티컬. 아이고, 가슴이 아프네 이거. 아니, 크리티컬 한 번 떠주면 좋은데 한 번이 안 떴네요. 한 번이. 가슴이 아픕니다. 뭐지 여긴 또? 뭐 그래요? 오, 여기 가요가 있어요? 가요가 맞나? 아니야, 이건 가요가 아니라 스이쿤이에요. 스이쿤. 예, 맞아요. 스이쿤이에요. 그리고 나왔네? 아, 근데 나왔는데 이걸 키울까? 어? 될 것 같긴 하다. 키워봐. 넌 뒤로 가봐. 요 정도쯤에 있으면 돼. 그 다음에 넌 요 정도쯤에 있으면 되고, 프테라가 이 정도? 될 거야. 크랩은 한 요 정도 있으면 될 거예요. 제 예상에는. 케이시 어딨어? 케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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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이시 잡으세요. 케이시 잡으세요. 그래요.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정말 잘하고 있어요 지금. 뭐야? 뭘 때리고 있는 거야 지금? 아니, 뭘 때리고 있었지 방금? 뭐 있었나? 아, 케이시였구나. 케이시가 왜 많지? 그래도 뭐 됐습니다. 뭔들이 뭐 저렇게 있는데 세레비 너무 세다. 아, 세레비가 아니라 저 케이시 가슴이 아프네요. 풀로 변화할 수 있는 게 뭐더라? 여기서 어떻게였지? 격투가 이거구나. 아, 근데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뭘 못하겠네.
그래. 이거 한번 키워보자. 거부강이에요. 일단 방어력이 17이니까 이걸로 아마 KC를 저지할 수 있을 겁니다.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주 좋아요. 뭐야? 어딨어? 아니, 피카츄가 왜 거길 때리고 있지 지금? 아니, 막을 수 있나 설마? 아, 이러지마. 제발 부탁이야, 부탁이야, 이러지마. 그래요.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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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그렇죠. 막았습니다. 아주 좋아요. 다음에 뭐 이런 것들 하나 더 켜주고, 그리고 이거 풀텔 하나 더 켜주고 됐습니다. 이 정도면 다 아마 깔끔하게 막을 수 있을 거예요. 깔끔하게, 달콤하게 막을 수 있을 겁니다. 제 예상에는 왠지 그래요. 라이프가 많아. 인컴 모으고 있나 설마? 설마 아니겠지? 아니네. 다행이네요. 이거 못 막으면 안 돼요. 단언컨대 막을 수 있습니다. 됐네. 케이시 좀 세구나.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잘 막았어요. 그 다음 코일 키우면 될 것 같아요. 불이니까 불, 물. 맞네. 그러면 맞네. 그리고 여기, 여기, 이거 됐습니다. 그리고 아, 뭘 켜야 되지? 전룡? 헬가가 아직 안 나왔으니까. 나왔나? 안 나왔네? 그래. 코일 한번 켜봐야지. 돈이 좀 남으면은 이런 거는, 예, 투쿠프스 같은 거 켜주면 되겠죠? 됐습니다. 민영도 있었네. 민영도 한번 켜줘야겠다. 빨리빨리 끝나야겠네요. 지금 여기서. 뚫리나 이분? 안 뚫리는데? 오, 굉장하구만. 어? 뭐 있나 지금? 아닌데? 어, 뭐야? 지나 설마 이거? 안 지네? 다행이네요. 어우, 큰일났습니다. 이렇게 너무 좀 방어할 때 좀 되게 탄탄하게 방어를 해야 되는데 너무 지금 불안불안하게 방어를 하고 있어요. 이러면 좀 불안해요. 이런 거, 이런 거 키워줘. 됐습니다. 그리고 슈퍼썬더 뭐 됐고, 아까 이거 있었는데 됐어요. 그 다음 코일 하나 뽑아주세요. 코일 아까 키워둔 거 있죠? 예, 만렙 찍어주면 돼요. 그 다음 이제 신용 좀 키웁시다. 신용 이거 다 키우면 되게 좋아요.
이거요? 괜찮아요. 어차피 저렇게 좀 단단하게 처음부터 뭐 전설하고 몹하고 단단하게 나온 사람은 뭐 어떻게 뭐 이길 수가 없어요. 이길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좋구만. 오, 콜드 나왔네? 잡나? 잡네요, 일단은. 다행입니다. 방어력도 되게 탄탄해요. 코일하고 다 있어가지고. 케이지가 저렇게 또 딜링이 좀 되네. 웬만하면 안 쓸 줄 알았는데. 어? 아니구나. 됐어. 그 다음에 하나 키워줘. 됐어. 이 정도면 됐을 겁니다. 살짝 뒤로 가봐. 일로 와봐. 살짝 이렇게 방어력의 힘을 보여주자고. 여기 돼지갑옷이 있어요. 75% 확률로 방어력을 엄청 증가시킵니다. 봤죠? 가, 빨리 가. 가. 진행해. 됐어, 이제. 잡을 수 있어. 잡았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잡았어요? 너무 불안하지, 이렇게? 질 것 같은 예감 들지? 뭐, 됐습니다. 아직 없지? 해가 안 나왔네? 어? 비싼 돈 나왔구나. 1500? 됐어. 딱 키우면 돼. 돈 딱 깔끔하게 썼네. 이렇게 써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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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이 정도면 될 거예요. 그래, 민용 힘내세요. 민용 힘내세요. 민용. 됐습니다. 아주 좋아요. 잘하고 있습니다. 민용. 역시. 잘 되네요. 뭐야? 아, 내 거였구나, 이게. 오, 으악. 꼬마킹. 나오면 대박이에요. 대박이네. 또 나오자. 아직 안 바꾸네. 킹크랩 나왔다. 그리고 키워줘, 이런거. 됐습니다. 그리고 뭐 규지? 분볼도 있었네, 내가. 아, 근데 지금 원래는 제가 좀 여유롭게 말도 좀 막 뭐 키우면은 능력도 좀 말하면서 하는데 좀 너무 불안해가지고, 아니 세레비 때문에 일단 멘탈이 좀 굉장히 많이 붕괴가 됐어요. 어? 잡았다. 이겼다 이거. 오, 히로님이 지금 되게 잘하고 있어요 지금. 지금 이분 뚫었습니다 방금. 맞죠? 지로크.
그리고 분노 같은 거 켜주고. 나왔나 뭐? 나왔네? 됐어. 좀 보자. 치료 코좀. 아, 저거 큰일났는데. 아이고, 이거 안 뚫렸다. 이거 큰일났다. 안 뚫렸다. 안 뚫렸다. 안 뚫렸다. 이거 안 뚫렸다. 아, 뚫리면 좋은데. 뚫리면 좋은 건데 안 뚫렸네 이거. 오, 그런 돈이에요. 큰일났습니다. 이분 그런 돈이에요. 정말 좋은 건데요. 아니다. 종기로 가야겠구나. 나중에 출범 나오면 그때 해야겠구나. 일단은 됐고. 전룡 갈까? 하지마. 불안해 좀. 써줘. 그리고 이거 써주고. 됐어. 아, 이렇게 불안하지 근데? 세레비 켰나? 힘내, 힘, 힘. 됐다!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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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힘내세요, 힘내세요. 코일. 힘내세요, 힘내세요. 못 잡았네요. 아쉬워요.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파. 코일. 민영이에요. 잡히면, 좀 잡혔네? 민영이? 민영 두 마리? 그래. 있고, 민영 하나 또 있고, 투부스 말고. 됐어. 키워줘. 되겠지? 이 정도면? 정리 좀 하자 이제. 아우, 너무 있다. 아우, 너무 난장판이다. 여기 돼지우리야, 돼지우리. 아이고, 너무 더러운데? 방이? 좀 치워야겠네요, 여기 방을. 몹을 좀 치워야겠습니다. 진화를 하면서 뭐 배치를 할 건 배치를 하던가 뭐 해가지고 좀 키워야겠네요. 아니, 이거 너무 세다. 근데 이거는 어떻게 막을 뭐 방도가 없네 지금. 이게 뭐지? 아, 스이쿤이구나 지금. 아이고, 원대도 좀 있네요. 그러구만. 그리고 그 다음에 뭐 피카츄 같은 거 키우면 좋아요. 이런 것들. 아이, 피카츄 아니었어 이거. 아이고, 전룡이었습니다. 순간 페이크를 받았습니다. 괜찮아요. 키워줘. 전룡도 괜찮아요. 키워줘 이런 거. 이거 돈이 없네. 돈 좀 모을까 그냥 여기서? 돈 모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제가 목감기 걸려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계속 막 아까 전에 뭐 방송 중에 계속 막 기침 소리 나가지고 많이 좀 불쾌하실 수도 있는데, 목감기 걸려가지고 어느 타이밍에 이제 날지 모르겠습니다. 막 기침이 계속 납니다. 계속 목에서 막 이상한 거 있잖아요. 그거 그 초록색깔 그거 계속 나옵니다. 할 때마다 아파요. 아니, 안 잡혔습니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꼭 잡힐 거면 안 잡히고 안 잡힐 건 잡히고. 예, 굉장히 마음이 아파요 지금. 일단 이렇게만 키워주고 나서 돈 쓰지 말죠. 일단 돈 모아요. 아이고, 맞네. 여기 파일이 말고 에레브. 됐어. 키워주고 모아봐. 이런 식으로 해봐. 모아줘, 모아줘. 지금은 돈을 안 써도 일단 막을 수 있으니까, 예, 일단 그렇게 해보도록 할게요. 아주 좋습니다. 난 이분이 돈을 좀 적게 모아야 됩니다. 아니, 이거 오, 됐다. 잡혔다. 아니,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아니, 이게 잡을 수가 없는 거예요. 요거는 압박감이 있어요. 압박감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넣는다 싶으면 저분이 또 이렇게 막 세레비 키워, 아니, 세레비, 아니, 말이 안 나오네. 세레비를 또 키워가지고 굉장히 멘탈이 혼란을 주는 그런 행위를 할 거예요. 예, 그래도 진짜 마음이 아파요. 아, 저는 그래도 이 정도까지 해준 것만 해도 진짜 몇 라이프죠? 예, 최선 정말 다하신 거예요. 정말 잘하셨어요. 좋구만. 그래, 잘하고 있다. 그래. 그래, 한 라이프라도 따줘. <laughs> 세레비 키웠다. 아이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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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습니다. 지금 세레비 키웠습니다. 아, 이거 너 당할 수 없는데, 이거? 아, 왜. 아, 왜 저 불똥이 왜 나한테 튀지? 아, 다 키워야 되잖아, 이거. 빨리 키워야 돼, 빨리. 키워봐. 일단 다 키웠다. 아, 근데 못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세. 안 돼. 큰일 났습니다, 이거. 잡아봐, 빨리. 잡아봐. 어. 버텨봐, 버텨봐, 빨리 버텨봐. 버텨봐. 버텼다, 일단 버텨봐. 버텼다. 버텼다. 버텨봐, 버텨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그러길래 누가 이렇게 겁을 줘가지고. 맞아요. 이렇게 겁을 주니까 안 되는 겁니다.
저렇게 겁을 주면 안 돼요. 조금이라도. 예. 아이고, 가슴이 아픕니다. 이게 살짝 살짝 건드려야 되는데 너무 저렇게 심하게 건들면은 저분이 아니 네가 감히 날? 어? 어? 했어? 그러면서 굉장히 무섭게 나와요, 저렇게. 아이고, 이건 졌네요. 가슴이 아픕니다. 어? 잡을 수 있나 이거? 이거 뭐야? 세레비 안 잡혔나 아직도? 와, 안 잡혔어 아직도? 대박이다. 보라님 부탁합니다. 보라님 팔면 저분이 판대요? 근데 안 팔 것 같아요, 왠지 저분이. 괜찮아요? 일단 팔든 안 팔든 일단은 제가 이번에 한번 막아보도록 돈 없다. 몬스터가 없다. 큰일 났당. 이런. 가슴이 아파요. <laughs> 맞아요. 주황님이 불을 던지고 도망가셨어요. 이거 이겼네, 이번 건. 세레비가 바로 잡혀가지고 이겼네요, 이거는. 세레비가 처음부터 안 잡혔으면 졌는데 처음부터 잡혀가지고 어떻게 이길 수가 있었네요. 그러면 돼요. 빨리 잡히느냐 안 잡히느냐 그 문제에 따라 다릅니다. 키워줘. 이런 것도 키워줘. 오, 뭐있지? 일로 가봐. 됐어. 해봐. 살짝 와봐. 일로 살짝. 부탁이나 먼저 잡히세요. 세레비 먼저. 오, 됐다. 운이 좋죠, 이렇게? 금방 잡히는데? 너무행. 운이 좋아서. 아, 근데 난 세레비 너무, 아니, 이게 근데 이게 좀 이기적인 게 있는 게, 제가 세레비가 걸렸을 때는 굉장히 편안한 마음으로 뭐 커피 한 잔도 마시면서 하는데, 상대방이 세레비 걸리면은 이건 어떻게 주체를 할 수가 없어요. 솔직히 이게 뭐 만약에 타이틀이 걸려있으면은 제가 어떻게든 뭐지? <laughs> 말해가지고 팔아달라 팔아달라 하는데 뭐 그냥 그래요.
아, 졌네요. 이번에 졌습니다. 세레비 이길 수 없어요. 자, 이건 이길 수가 없.